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 이제껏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세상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함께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는가 하면 가족일지라도 오 인 이상을 만날 수도 없게 되기도 했습니다. 수많은 자영업자들이 말 못할 어려움을 겪는가 했더니 배달업종은 그야말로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 중에 또 하나 바뀐 것이 있는데 바로 사람들이 마시는 술의 선호도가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주로 소주나 막걸리를 많이 마시는데 집에만 지내다 보니 이전보다 와인의 소비량이 월등히 많아졌다는 것이죠. 사실은 제가 독일에 가기 전만 해도 매장에 가면 와인은 거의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다시 한국에 돌아와서 매장에 가보니 와인 매장이 조금밖에 들어서 있었는데 해가 거듭할수록 와인 매장이 커지더니 이번 집콕 시대에 접어들면서 대중화가 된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와인의 역사는 굉장히 오래되었습니다. 이미 로마 시대 와인은 로마인들의 술이었고 심지어 성경에 가장 먼저 나오는 주류 역시 와인입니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와 가족들은 다시 먹고 살기 위해 농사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들이 했던 농사 중에 포도 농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포도로 포도주 와인을 만든 것이죠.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버지 노아가 와인을 한 잔씩 두 잔씩 마시다가 그만 되취하고 말았습니다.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몸이 더워졌는지 그만 벌거벗은 채 잠에 들고 만 것입니다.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그런데 벌거벗고 자고 있는 아버지를 본 아들들의 반응이 엇갈렸습니다. 둘째 아들 함은 아버지를 보고도 도와드릴 생각은 하지 않고 다른 형제들에게 알립니다. 하지만 셈과 야벳은 벌거벗은 아버지를 보지 않고 몸을 돌려 뒷걸음으로 가까이 가서 아버지의 몸을 가려드렸습니다. 그렇게 한편의 해프닝으로 끝날 줄 알았던 사건이 뒷날 아들들의 후손의 운명을 가른 것입니다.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야훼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물론 아버지의 수치를 가려드리지 않고 오히려 형제들에게 알린 함은 잘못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한 번의 사건으로 이렇게 함의 아들 가나안이 저주를 받게 된 것일까요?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각을 보여주시는 말씀이지만 모든 것을 다 보여주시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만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성경을 통해 모든 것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으신 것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사건이 성경에 나오는 것은 노아의 아들들인 셈과 함과 야벳의 성품과 생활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일 것입니다. 똑같은 노아의 아들이었지만 함의 성품과 셈과 야벳의 성품은 달랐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기질이 자녀들에게 전해져서 함의 아들 가나안에게도 전해지고 훗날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을 정복할 때 가나안에 살던 가나안 족속들은 야훼 하나님을 잊고 우상을 숭배하다가 멸절당하고 만 것입니다. 그러기에 부모의 역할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낳아줬다고 다 부모가 아니라는 것이죠. 먹여서 키우기만 해서 부모도 아닙니다. 적어도 그리스도인이라면 주님을 닮아 착하고 정직하고 온유하며 인내하는 성품을 자녀에게 물려주어야 합니다. 말로서가 아니고 다그쳐서가 아니고 부모의 행함으로 가르쳐야 합니다. 우리 함처럼 남의 수치나 잘못을 드러내거나 흉을 보지 맙시다. 셈과 야벳처럼 남의 허물을 덮어주고 이해하는 사람이 됩시다. 그때 주님이 여러분의 자녀를 잘되게 하실 것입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똑같은 노아의 아들이었지만 함은 경솔했고 셈과 야벳은 아버지를 공경하고 존경했습니다. 우리도 살아갈 동안에 경솔한 말과 태도로 하나님을 슬프게 하지 않고 신중하고 생각하고 겸손하게 주님을 섬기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